안녕하세요. 오늘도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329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이렇게 쓰는 설립자 밑에 이를 조자를 쓸 건데요. 보신 적 있으실까요? 이 아이 문체라든지 어떤 글을 나타낼 때 쓰는 장인데요. 성경에 몇 장 몇 절 할 때도 이 아이를 쓰고 저희 논문 같은 거에도 제 몇 장 할 때 얘를 쓸 거거든요. 이 아이는 총 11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있는 설립자가 부수인 아이로 N2 정도에 해당한대요. 훈독 없고 음독으로 쇼라는 발음 갖고 있고요. 어떤 글을 볼 때 저희가 서장이란 말 쓰잖아요. 그래서 순서의 서자를 써서 이 아이의 오늘의 주인공 장자를 쓰면 이 아이가 서장, 서막의 じょしょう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럼 이 아이의 반대말로 종장이 있어요. 끝을 나타내는 장이거든요. 그러면은 끝을 의미하는 종자에다가 오늘의 주인공 글에 해당하는 장자를 써서 이 아이를 終章라고 하면은 종장. 그 다음에 좋은 문장이란 뜻으로 문장이라는 한자를 쓰시면은요, 이 아이가 文章라는 문장이 되고요. 조금 성격이 다른데 저희가 팔에 차는 거를 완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한자에 달월자가 있으면은 신체 부위에서 왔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왕이라는 발음을 갖고 있는 한자를 써서 거기에 이번에는 장자를 쓰시면은요, 이 아이가 わんしょう라고 하는 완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잘하면은 훈장을 수여받잖아요. 훈자 한자 어려운데 외운다기보다는 보고 그냥 읽을 수 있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인 장자를 써서 이 아이를 勲章라고 읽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서장의 じょしょう, 종장의 終章, 문장의 文章, 완장의 わんしょう, 그 다음에 훈장의 勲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